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이번에 제이엠더블유에서 새로 출시된 따끈따끈한 신제품 바로 스타일온입니다. 콤팩트한 사이즈, 예쁜 디자인으로 벌써부터 구매 욕구가 뿜뿜하는데요. 스타일온은 전세계 어디서든 쓸 수 있는 프리볼트로 변환 어댑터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휴대하기 편한 제품입니다. 이렇게 원터치 버튼으로 전원을 켜주면 온도가 올라가는 게 눈에 보이는데요. 제품 옆면 엘이디 온도 표시창을 통해 온도를 확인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한 것 같아요. 심지어 백육십 도 이하 온도 설정 시 단 이십 초 만에 목표 온도에 도달할 수 있으니 스타일링 시간도 완전 줄어들겠죠? 스타일온은 백 도에서 이백 도까지의 오 단계 온도 설정으로 모발 컨디션에 따라 다양한 온도 설정을 할 수 있고 스트레이트, 볼륨, 웨이브 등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한데요. 오늘은 이 스타일온으로 세 가지 셀프 스타일링 연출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네, 먼저 스타일링 전 스타일온을 준비해주세요. 스타일온의 색상은 soft peach, charcoal gray 요 두 가지가 있답니다. 첫 번째는 스트레이트 스타일링입니다. 두피 쪽 모발부터 머리 끝까지 한 번에 슬라이딩 해주세요. 세라믹 히터, 한 번의 슬라이딩으로 스타일 연출이 가능해요. 또한 마이컴 디지털 제어 기능이 열 온도를 제어해줘서 모발 손상이 덜하다고 하는데요. 여기에 모발 케어 화장품에 사용되는 케라틴과 아르간 오일 성분을 세라믹 코팅 열판에 담았다고 해요. 이렇게 스트레이트 스타일링 완성입니다. 두 번째는 C컬 스타일링입니다. C컬 스타일링은 머리카락 끝에 C자 모양을 잘 잡아주는 게 중요해요. 컬링을 넣을 때는 모발이 새어나오지 않도록 열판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스타일온은 상하 좌우 무빙 열판으로 유연하게 잡아줘서 부드럽게 컬링이 된답니다. 이렇게 간편하게 C컬 스타일링 완성! 세 번째는 여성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S컬 스타일링입니다. S컬 스타일링을 할 땐 요 회전 코드 기능이 굉장히 유용하게 쓰인답니다. 삼백육십 도 회전 코드. 스타일온의 회전 코드가 꼬임을 방지해주기 때문에 컬링을 넣기 편하다는 점. 머리카락 끝을 잡고 자유롭게 각도를 조절하며 컬링을 넣을 수 있어요. 아침에 바쁘다 보면 전원을 끄는 걸 깜빡할 때가 있는데 스타일온은 삼십 분간 제품을 사용하지 않을 경우 슬립 모드로 전환되며 한 시간 이후에는 완전히 전원이 차단된다고 해요. 완전 신기하지 않나요? 오늘의 스타일링 끝! 안녕!